한 최소 오 초, 십 초 전에 얘기해 주셔야 돼요. 들어가기 전에.
중계 감독님이랑 연결되세요?
네?
중계 감독님이랑 연결되세요?
네.
그럼 인터컴 저희 쪽으로 끊어버려져서 좀 전달 좀 해주세요.
네.
중계 넘겨달라고.
중계는 아까 예, 예. 칼리가 넘어와서 한 건데요. 넘어왔다 그래가지고.
어, 지금 준비됐어? 중계 차요 지금?
그러니까 스탠바이를 시키고 뭐 오 초 카운트를 하, 하든가 그래가지고 연결을 해야지 갑자기 뭐 넘겨버리면.
중계 쪽으로
네, 일단 너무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laughs> 예, 예. 아, 저희가 대기실에서 좀 자연스럽게 있다가 갑자기 확 연결이 들어왔는데 어, 드라마 어워즈에서 작년에 별에서 온 그대, 올해는 프로듀서로 연속해서 이례적으로 대상을 수상하셨어요.
예.
기분이 어떠신가?
아 예. 우선 예 정말 영광이고요. 아 이렇게 좋은 작품 만나서 또 좋은 연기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계속해서 활동하겠습니다.
네, 수상 소감 보는 저도 굉장히 뭉클하게 눈물도 흘리고 좀 그랬는데요. 그때 막 여러 사람 나중에 연락드리게 되는 말씀도 했잖아요. 근데 지금 또 떠오르는 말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예. 아 예. 어 우선 <laughs> 예. 아 저 얼굴 예쁘게 해주시는 예 아름다우신 선덕 원장님, 또 머리 해주시는 예 공탄 실장님, 예 옷 입혀주시는 또 권은정 실장님, 아 제가 빼먹어서 죄송합니다. 예 항상 감사드립니다.
네, 뭐 연기로 인정받는 또 이제 배우니까 저도 사실 별에서 온 그대는 같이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어떻게 연기 잘하는 비법이나 이런 거 있으시면 저한테도 조언을 좀 해주신다면.
어 제가 볼 때 선배님은 그 특별히 어떤 조언이 필요할 것 같지는 않고요.
네.
이미 그 너무 잘 하시니까 그러니까 어 이제 역할을 잘 골라 들어가시면
아유, 캐스팅 될 때 저를 잊지 마세요.
<laughs> 네.
<laughs> 아, 농담이에요, 농담.
예.
자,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또 많은 작품에서 인사를 드려야 될 텐데 어, 어떤 캐릭터를 좀 해보고 싶다, 아니면 본인이 좀 원하는 캐릭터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지.
예. 음. 어 제가 이번에 프로듀서에서 이제 백승찬 캐릭터를 맡았을 때 이제 힘을 뺀 연기를 또 제가 해보고 싶고 이제 도전해보고 싶다고 했었는데 어 이번에는 좀 많이 예, 힘준 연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 다음에 이제 영화 리얼에서 예, 힘준 연기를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궁금하네요. 힘을 어떻게 줄지.
예.
예, 영화 리얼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네이버 브이앱을 통해서 지금 보고 계신 우리 팬분들께 마지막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예. 예, 어, 예, 오늘도 이렇게 예, 응원 너무 예, 감사드리고요. 항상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항상 또 좋은 연기에서 또 좋은 작품에서 예, 계속해서 보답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계속해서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천십오 코리아 드라마 어워즈 대상을 수상한 네, 우리 저희 수현 씨와의 즐거운 시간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